일천 번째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까지 계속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온라인으로 실시간 드려지는 새벽 기도회에 참여하셔서 함께 기도하며 은혜 나누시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칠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전교인 성경 다독 읽기를 합니다. 다독한 성도님들을 선정하여 각 그룹별 시상 및 간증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성경 다독 읽기에 참여하셔서 말씀으로 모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자마 중보기도 컨퍼런스가 팔월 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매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그리고 토요일은 여섯 시에 온라인으로 열립니다. 이번 집회는 한기홍 목사님, 김춘근 교수님, 이성철 목사님, 호성기 목사님 등 여덟 명의 강사 여러분들의 은혜의 말씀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일천 번째 새벽 기도와 함께 드려지는 이 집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모두 함께 하셔서 교회가 다시 부흥으로 타오르는 역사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성도 양육 과정이 부목자 세미나를 비롯해 일제히 개강합니다. 구월 구일부터 온라인으로 시작되는 이번 양육 과정에 성도 여러분의 많은 등록 바랍니다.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제일 상단의 메뉴에 온라인 헌금을 클릭하시고 금액을 넣으시고 이름, 이메일, 전화번호, 헌금번호, 헌금 목적을 넣으신 후 donation을 클릭해주세요. Donate with a debit or credit card를 클릭하시고 주소와 카드번호 등을 입력합니다. 밑에 Save this information for next time을 클릭하지 마시고 Donate Now 버튼을 클릭합니다. 텍스트 메시지로 헌금하실 경우 스마트폰에 문자 메시지를 열어주세요. 받는 사람의 교회 번호인 팔삼삼 구팔이 일이일육 번을 입력해 주세요. 문자의 영어로 give, G I V를 입력하고 보내주세요. 확인 메시지가 오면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새로운 윈도우가 열리면 이메일 이름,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시고 네 자리 핀 넘버도 넣어주세요. 크레딧 혹은 debit 카드 정보를 입력하신 후 확인 메시지가 오면 끝이 납니다. 개인 체크로 헌금하실 경우 기도 제목과 함께 우편으로 교회로 보내시거나 모아놓으셨다가 비전센터 뒤편에 위치한 더블유엠씨 빌딩 로비 헌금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주보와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